트럼프 대통령 중국에 대해 백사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? 트럼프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? 트럼프가 일으킨 관세 이슈 때문에 미국 시장이 박살나고 있는 요즘입니다. 하지만 그 속에서 기회는 분명히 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제 시장은 장 초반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협상에 대한 의지를 보이는 듯 하여 다우, 나스닥, 에스앤피 오백, 러셀 이천 모두 갭상승으로 좋은 시작을 보여줬지만 앞서 말한 중국 백사 퍼센트 관세 소식이 뜨고 나서는 엔비디아 팔 퍼센트, 테슬라 칠 퍼센트, 브로드컴 팔 퍼센트 등 빅테크들이 전반적으로 좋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었는데 이것들이 전부 모조리 음전하였습니다. 정말 개미들 피 말리게 하죠. 그렇지만 트럼프의 강력한 지지자이자 영향력 있는 기업인인 빌 에크먼과 전설적인 투자자 드러켄밀러를 대표로 하여 트럼프의 이 관세 정책에 대해 강한 우려를 표하고 있는데요. 이는 이번 달 십오일쯤에 개별 품목 관세가 도입되기 전까지 더욱 거세질 것이고, 다시 말해 이때가 분할 매수하기에는 최고의 시기로 보입니다. 가장 극적인 상황으로 갈 때 시장의 공포는 더 극을 달할 것이고 공포가 곧 매수 기회 아니겠습니까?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미국 주식 사나요? 늘 지나고 나면 반등에 있네, 이런 적 없으셨습니까? 그렇다고 지금 미국 주식을 몰빵하라는 건 아니고 분할 매수로 접근하기엔 아주 좋은 시기다 이 말입니다. 왜냐? 이미 물린 사람들 한가득 <laughs> 한가득 그 실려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에 신규 매수를 한다? 그러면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신규 매수하는 사람은 상위 이 퍼센트에 듭니다. 그리고 미국, 중국은 강하게 부딪히고는 있지만 이렇게 강대강으로 서로 맞서면 결국에 서로 똥줄 타는 상황이라 사실은 물밑에서 어떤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을 수도 있는 부분이죠. 그 다음 소식으로는 이유도 일본도 그리고 거의 칠십 개국이 세계 무역의 재균형을 돕기 위해 미국에게 접근하고 있다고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말했습니다. 자기들과 협상하려는 나라가 원래 오십 개국이었는데 칠십 개국으로 늘었다고 합니다. 이 협상들이 성공하면 미국은 무역 불균형을 줄이고 자국 산업을 보호하는데 어느 정도 성과를 낼 수 있을 겁니다. 그 외 시장의 모습으로는 빅테크는 하락했지만 그나마 헬스케어, industrial 분야는 방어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십 년물 금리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 년물과 특히 유가가 오십팔 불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네요. 앞으로 한동안 주 삼 회 정도 이렇게 미국 시황을 일일 정리하는 컨텐츠를 시작해 볼 텐데요. 단순 시황 정리뿐 아니라 요즘같이 공포 속에 기회가 있을 때는 굿머니퍼스트의 전략도 적극 공유해 드릴 것이니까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